안녕하세요. 스노우맨입니다. 어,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도 차트 분석을 올리고 저는 조회수를 좀 용돈 삼아서 해볼 생각이고요. 예, 사실 이것도 녹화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여러 번 말을 하는 것도 사람 앞에서 막 그렇게 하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, 민망하기도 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어제 어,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밤에 이제 딱 열두 시 되자마자 쭉 떨어졌죠. 몇 퍼센트 떨어졌냐? 삼 퍼센트, 삼, 삼 점 삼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찍혔습니다. 이 분위기는 어떻게 할 수 있었냐면 현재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위치가 이 위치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이렇게 쭉 왼쪽을 보면서 저항대를 찾으면 저항 위치예요. 이렇게 저항 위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쉽게 이렇게 한 번에 갈 수가 없다. 한 번에 가고 싶어도 이 저항이 그렇게 쉬운 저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어제도 쏘치고 싶었는데 계속 힘이 있다 보니까 아, 한 번만 더 지켜볼까 하다가 그냥 뭐 별 뉴스 같지도 않은 <laughs> 에이아이 이제 뭐 그런 거 나오, 나오니까 그 뉴스로 그냥 기회 삼아서 내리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냐를 보면 여기가 저항을 한 번에 못 뚫는다는 가정하에 이 저점과 이 고점을 봤을 때 지금 지지자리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육일팔, 영 점 칠팔육이라는 그런 어, 자리가 있죠. 실제로도 실제로도 이렇게 지지가 나온 구간이 보이기도 하고요. 그럼 반대로 내리면 어디까지 내릴 수 있냐? 여기서 이렇게 내, 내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영 점 오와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칠팔육에서 종종 반등이 나오는데 이 반등 구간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생각을 해봤을 때 이렇게 이제 반대로 딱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A, B, C라고 하면 딱 깔끔하게 A, B, C 일, 이, 삼, 사, 오, A, B, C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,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는 파동이 나올 거라고, 저는 조정 파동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 여기 확률이 얼마나 높냐면 이 전체 하락을 한번 봐야 됩니다. 전체 파동 한번 보죠. 고점에서 이렇게 보고 영 점 오, 영 점 육이팔 이렇게 보면 이런 구간이 겹치게 됩니다. 이 영 점 오와 일 점 육이팔 이렇게 에이비씨가 딱 나올 수 있는 어, 확률이 형성이 됐고요. 제가 보고 있는 백십일 봉, 백십일 평균선이랑 그리고 이백 평균선이 있거든요. 이거를 일봉으로 봅니다. 백십일 이동 평균선은 무조건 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딱 했을 때 A, B, C라는 기준을 잡고 있고요. 이제 이 백십일 평균선이 이렇게 온다면 이 쇼츠 위치가 세 개의 이제 보조 지표가 겹치기 때문에 언제든지 쇼칠 수 있는 구간이 된다고 봅니다. 네, 저는 지금 반등하면 이 구간이라고 봐요. 이 구간까지 허락이 된다고 보고, 원래는 이게 좀 힘이 세 보여가지고 이렇게 갈 줄 알았거든요. 이렇게 가면 제가 보는 그림이랑 너무 달라지고, 또 상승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어디가 있냐면 전 보조지표를 좀 여러 개 씁니다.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이, 이게 스토캐스틱인데 스토캐스틱도 기본만 보고 있어요. 따로 막 설정할 정도로 저희가 이제 어, 지식이 많은 상태도 아니고 백데이터를 해서 나랑 잘 맞는 보조지표를 설정해놓고 그 최적화 시켜 놓은 다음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알트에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. 예, 제가 중기적으로 보고 있는 차트는 삼 일봉에서는 무조건 A, A, 엠에이씨디를 보조지표로 보고 있습니다. 이게 골크가 나면요, 웬만하면 어, 삼 일봉 엠에이씨디 골크가 컨펌되면 열에 팔십 퍼센트 확률 이상으로 어, 반등, 그리고 어, 추, 최소 한 달 이상의 상승이 유지된다고 봅니다. 이건 백데이터를 돌리면서 이 과거를 계속 대입하면 어, 확률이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.
네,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확률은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려오는 이 하락이 어디까지 내려오느냐, 제가 봤을 때 아까 여기서 여기 그리고 이 구간을 일단 두 개로 보고 있어요. 팔십구 케이, 팔십팔 케이, 뭐 이제 여기까지 볼 수 있죠. 팔십육 케이 이 정도까지 보고 있고요. 최악으로는 여기까지 보고 있습니다. 이 구간에서 반등이 무조건 나올 거라 봐요. 왜냐하면 삼일봉에서 이 골크가 나오기 직전인데 언제 나오냐? 십이 일 지났죠. 십오 일, 십팔 일이 남았거든요. 이 십오 일과 십팔 일 중에 이렇게 골크가 나올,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봅니다. 그러면 내려오면 롱을 칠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 봐요. 그리고 십구 일에 일본 금리도 결정되고 뭐 어떤 뉴스가 있었는데 어, 비트코인 그 어디였지? 비트코인 뭐, 뭐 시기가 있었어요. <laughs> 호재가 있었어요. 이게 겹치는 구간이 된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, 숏을 보고 있고요. 이 하락을 못 먹은 아쉬움에, 어제 하락을 못 먹은 아쉬움에 지금 이 구간에서 구만 오백 불 구, 구간에서 숏을 쳤고요. 이 숏을 친 다음에 저는 최소 영 점 오는 와줄 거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. 더 아래까지 보고 있고, 있기도 하고요. 어, 이거, 이거를 바닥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? 지금 이 스토캐스틱이 보통 일봉 큰 봉으로 볼수록 더 확률이 높은데, 이렇게 바닥에 과매도가 찍히고 과매수가 찍히면 한번 여기에서 웬만한 강세장, 하락장이 아닌 이상 한 번씩 되돌려줘요. 이렇게 과매도 찍고 과매수 찍고 과매도 찍고 과매도 찍고 하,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멈춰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과매도를 찍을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는 거죠. 뭐 지저분하게 내려갔죠. 아니, 더 빠르게 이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요. 근데 꼭 무조건 내린다는 보장은 없고요. 근데 이제 옆에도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좀 찍히긴 합니다. 다만 이런 구간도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위에 있으니까 중간 이상에는, 중간까지는 최소 오겠다. 이 구간에 온다고 해도, 어, 롱을 칠 수 있는 구간이 오겠다. 이런 기회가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첫 녹화다 보니까 너무 어색해가지고 음, 어, 이제 점점 능숙해져서 막 여러분들 앞에서도 이제 시원시원하게 이제 순서별로 좀 나열해서 할 수 있게 해주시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추세 반전이 여기에 나올 거라 보고요. 그래서 이번에 하락하면 결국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온다면 이렇게 이제 에이비씨로 이쁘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고요. 나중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메모해서 또 새로운 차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이다 보니 미숙하지만 이렇게 녹, 녹음을 해, 해서 어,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저의 경험이 큰 어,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